먼저 초월 단계 카론 클리어 영상입니다. 4인 파티로 진행하였고 파티 평균 명성은 44,500이었습니다.
그대 이곳에 머무를 수 있는 자인지 시험해보겠다. 영혼들에게서 들은 그대의 무용담 어느 날 영혼으로 알거라. 마음에 드는구나. 좋다. 그대라면 감내할 수 있을지도. 진정한 명계의 힘을 목도하라.
어라? 잠깐, 연결이... 거기 안에는 괜찮아? 안 괜찮다고? 아이, 확인해볼 테니 조금만 버티고 있어. 별일 없겠지?
그대여, 죽음을 받아들일 것이다. 더 해보자. 운명이 생길지도 모른다. 명계의 발을 들인 걸 후회하게 해주지. 멋진 모습을.
칼자루를 쥐고 운명을 꿰뚫을 자격이 충분하구나.
먼저 카론 1페이지와 2페이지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게이지 관리입니다. 입장과 동시에 캐릭터 옆에 파란색 게이지바가 생깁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게이지가 점점 차오릅니다. 솔플은 게이지가 가득 차면 던전에서 추방당하고 파티에선 게이지가 가득 차면 보스가 체력을 회복합니다. 캐릭터가 죽게 되면 솔플은 던전에서 바로 추방당합니다. 파티에선 보스가 체력을 회복합니다. 게이지 관리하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1페이지와 2페이지에서 맵에 떠다니는 초록색 구슬을 평타로 타격하면 구슬이 땅에 떨어집니다. 구슬을 먹으면 내면으로 들어가는데 이때 무덤을 평타로 쳐주시면 밖에 나감과 동시에 비석 장판이 생깁니다. 이 비석 장판 위에 올라가면 게이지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일정 시간 장판 위로 올라가 있으면 장판이 사라지면서 비석 주인이 나타나 공격합니다. 주기적으로 구슬을 먹고 비석을 갱신해 주셔야 합니다. 또한 내면으로 들어가게 되면 밖의 공격은 맞지 않게 되는 상태가 됩니다. 다음으로 알아야 할 건 한시 방향에 보이는 초월 시스템입니다. 입장과 동시에 점점 차오르며 4단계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최대 데미지가 400%가 증가하는 시스템입니다. 한 대만 맞아도 초월 게이지는 바로 초기화됩니다. 최대한 맞지 않고 딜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알아야 할 건 각성 게이지입니다. 보스 체력바 밑에 있는 각성 게이지가 가득 차면 던전에서 강제로 추방당합니다. 각성 게이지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차오릅니다. 또한 파티에서 죽었을 때 보스의 체력은 차오르지만 캐릭터가 완전 죽은 상태는 아닙니다. 죽으면 유령이 되는데 그 상태에서 보스한테 붙으시면 영혼 흡수 중이라는 캐스팅바가 나옵니다. 이 캐스팅바를 다 채우시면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2페이지 패턴 중 하나입니다. 보스가 가운데 위치한 채 장판을 생성합니다. 장판이 사라질 때까지 범위 밖에 위치하다가 끝나면 다시 딜해주시면 됩니다.
2phase 패턴 중 하나입니다. 보스가 맵 절반에 장판을 생성합니다. 장판 위에 있으면 게이지바가 상당히 빨리 차오르니 장판이 사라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딜해주시면 됩니다. 2phase 패턴 중 하나입니다. 보스가 위치한 곳을 제외한 모든 곳에 장판을 생성합니다. 보스 뒤로 가서 바로 딜해주시면 됩니다. 3phase 패턴 중 하나입니다. 보스가 캐릭터의 영혼을 뽑아서 맵에 소환합니다. 소환된 영혼이랑 캐릭터가 연결되어 있으니 그걸 보시고 영혼을 먹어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초월 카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더 유용한 정보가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이상 완벽이었습니다.